월동 후 달큰한 맛 가득 담은 대표 작물인 쪽파와 시금치. 이렇게 키워서 맛있는 제철 음식 해드세요. 영양소 가득한 시금치 다양한 요리가 가능해 엄마가 매우 좋아하십니다. 시금치는 한겨울을 제외하고는 파종이 가능해요. 9, 10월에 파종할 경우에는 월동 시금치 씨앗을 파종합니다. 월동 시금치 씨앗을 봄, 여름에 파종하면 안 나니 일반 시금치 씨앗 파종하세요. 노지월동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엄마 경험에 의하면 월동 시금치는 노지보다는 작게라도 비닐하우스, 온실에서 키워야 한다고 합니다. 온도만 맞으면 잘 크니 건강 가득한 시금치 요리 해드세요. 월동한 시금치로 만든 시금치전 진짜 별미예요. 시금치 스프, 시금치 주스, 마늘, 올리브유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만든 시금치 페스토. 시금치 페스토로 스파게티, 샐러드, 리조또 등 다양한 요리에 드세요. 엄마가 추천하는 월동 작물 쪽파. 쪽파는 가을과 봄, 두 번 수확이 가능해요. 쪽파는 씨앗이 아닌 종구를 심어요. 쪽파 종구는 월동한 쪽파에서 얻을 수 있으니 꼭 월동시키세요. 가을 수확은 8월 말쯤에 노지 월동 후 수확한 종구를 심어요. 가을 수확해서 깍두기, 김장, 동치미 담그기 등 가을, 겨울 내내 다양한 요리에 사용합니다. 레토네 3월 초 월동한 쪽파예요. 잡풀 뽑아주고 중순에 퇴비 뿌려줬어요. 월동한 쪽파는 정말 달큰해요. 쪽파전, 쪽파김치 꼭 드세요. 날이 따뜻해지면 뿌리벌레 피해가 생겨요. 레토네는 친환경 재배를 해서 봄에 수확해 먹고 5월 종근 수확해서 건조시키고 서늘한 곳에 보관했다 여름 지나고 심어요. 엄마가 애정하는 시금치와 쪽파, 잘 관리하면 사계절 맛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쪽파 종근은 비싸니 월동 꼭 하라고 엄마가 강력히 말하십니다. 행복한 텃밭 생활 함께 만들어가요.